있는 기업은행인데 그만큼 오늘 경기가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현대건설은 바로 직전 경기.
좀 점점 더 좁힐 수가 있죠.
네, 자, 일 세트 시작합니다. 속공으로 시작. 양효진 폼픈 세터 백토스로 아베크롬비 받아올리는 김연견 리베로. 위파위 연타 신현경이 받고 표승주 블록아웃.
네.
자, 다시 어택 커버. 모마가 짧게 봅니다. 하지만 현대건설 모마의 서브. 폼픈이 올렸고 표승주 하지만 블로킹 어택 커버.
아, 어택 커버 좋았어요.
네, 표승주 위파위가 받습니다. 정지윤 강타. 어, 수비되는군요. 아베크롬비. 표승주. 어!
오!
첫 번째 어택 커버 폼픈, 그리고 두 번째 수비 아베크롬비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아베크롬비 선수의 이 수비 하나가 득점을 만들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만큼 아주 좋은 수비가 나왔던 기업은행입니다.
위파위 서브. 표승주 정확히 받습니다. 받고 스파이크 성공.
어, 네. 지금은 속공이 완전히 걸렸어요.
네,
그러면서 지금 양...
네트 맞고 갑니다. 폼픈 시간차로 성공.
아, 네.
표승주.
오늘은 호흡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오늘 표승주 선수가 받고 때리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잘 받아주고 그리고 위치를 잘 선택해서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십이 끌려간 현대건설. 표승주 폼픈 받고 스파이크 표승주.
어,
오늘 받고 때릴 때 더 좋은 표승주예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받으면서 속공을 한번 걸었다가 주거든요. 두 명의 브로커가 다 따라 떴어요. 그러다 보니까 노마크가 만들어졌던 기업은행의 패턴 플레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 정도는 폼픈이 한 영 점 오 점 가져갈 때 이십사. 계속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세트포인트. 모마 서브 신현경이 받고, 자, 붙은 볼 아베크롬비 수비가 좋았고 표승주 성공.
아, 아, 오늘 아베크롬비 선수가 굉장히 어려운 수비를 아베크롬비 선수입니다.
네, 이 세트 시작. 받고 스파이크 표승주.
네, 오늘 표승주 선수 좋아요. 네, 리시브도 굉장히 많이 안 흔들리면서 어, 자기가 받은 상황에서의 또 다시 공격의 그
현대건설 김주향 연속 서브 다시 표승주. 본인이 받고 스파이크 성공.
네. 아무래도 양효진 선수가 아베크롬비 선수 쪽으로 많이 치우쳤다가 그 다음에 지금 표승주 선수에게 따라오기 때문에 그 사이 공간이 조금씩 빕니다. 그 공간을 지금 잘 활용하고 있...
네, 서브 김다인 오픈 왼쪽에 득점 표승주.
네.
표승주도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의 공격 성공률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표승주 선수의 공격이 다양한 각도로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그러면서 성공률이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현재 구 득점. 김연정 서브 위파위 쪽 모마 스파이크를 김현정이 받고 표승주 블록아웃.
어, 수비 좋았어요. 어.
오늘 요런 플레이가 좋은 아이비케이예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 모마 선수의 공격도 김현정 선수가 수비를 굉장히 잘 해냈거든요.
그렇죠. 양효진, 표승주 오늘 받고 스파이크가 네, 이번에는 아, 또 성공이군요.
그렇습니다. 서브리시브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표승주 선수의 서브리시브예요.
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나현수 서브 왼쪽에서 자 김연경 어깨 맞고 네, 신연경 폼픈 다시 갑니다.
네, 수비됐어요.
득점.
네, 그렇습니다.
세트포인트.
완벽하게 만들어서 때리고 있는 기업은행입니다.
네, 자 일 세트도 상대에게 십칠 점 내주고 기업은행 승리. 이 세트도 비슷하게 갑니다. 좀 실책을 많이 했는데 그 경기 뒤집었거든요.
그렇죠.
표승주, 아 표승주 계속 갑니다.
아, 사실 저런 코스로 공격이 나오면 수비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예, 가운데 쪽에 짧게 이 공격이 들어오거든요. 이 코스는 사실 수비하기 굉장히 어려운 코스입니다.
그렇죠. 네,
그만큼 오늘 표승주 선수의 활약.
자 중요한 점수가 될 수 있을 듯 중앙에서 갑니다만 양효진 서브, 육서영, 표승주 블록아웃.
아, 블로킹 잘 이용했네요.
예,
네, 약간 토스가 바깥으로 벌어졌는데 그래도 잘 때려냈던 표승주 선수입니다.
네,
네, 표승주 선수에게 굳이 강타로 때릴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가운데에 많이 비어 있으니까 그냥 가운데에 완면이면도 그냥 푸시 공격을.
서브 한미르 낮게 들어간 서브, 표승주 네트 맞고 다시 넘깁니다. 신연경 펌프 선택 어디, 표승주에게 득점.
네.
자 기업은행도 뭐 아직은 따라갈 수 있는 점수차고요.
네, 그렇죠. 아주 충분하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기업은행도 지금, 어, 힘을 내줘야 돼요.
서브 모마, 다시 표승주. 자 지금은
자, 비디오 판독이 진행되겠습니다. 주심의 요청입니다.
네.
네, 주심의 요청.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판독 결과 터치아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예, 김다인 맞고 나가면서 표승주의 득점.
네.
표승주 서브. 자, 표승주의 서브 에이스! 아, 의미가 있는 아이비케이의 서브 에이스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현대건설을 상대할 때는 리시브 라인을 흔들어 줘야 됩니다.
네.
모든 공격수들이 자신의 자시, 자기 몫을 해주는 선수들이죠.
서브 황민경. 자, 김연견이 어렵게 받았고요. 유효 블로킹. 폼픈. 아, 긁어넣기. 아, 표승주가 득점. 아, 어렵군요.
네, 오히려 강타보다 효과적입니다.
네.
지금 그 왼쪽에서 아웃사이드 히터들이 때리는 볼들을 지금 김연견 선수가 수비를 굉장히 잘 버텨내고 있거든요.
네.
네, 효과적으로 빈 공간을 잘 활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삼 대 이로 아이비케이가 승리하면서 승점 이 점 추가, 아이비케이는 삼 위 지에스를 삼 점 차로 추격을 하고 현대건설은 구 연승에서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시 연승을 이어.